어, 일단 첫 번째, 북한은 구급약이 없어요. 구급약이 없고, 그리고 너무 정말 안 된 게, 전 대한민국에 와서 보면은 우리나라 의료 시스템상 이제 뭐 일 년에 한 번, 이 년에 한 번 건강검진 같은 거 하잖아요. 근데 북한은 그런 게 일절이 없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모든 병을 자체적으로 판단하고 자체적으로 이제 약을 구하고 이렇게 살아가거든요. 그래서 이 마약 같은 경우, 특히나 이 아편진 같은 거는요, 뭔가 이제 산모가 아기를 낳았어요. 근데 아기가 어 이제 약간 설사 같은 거 해요. 그러면은 산모가 그 양귀비 진을 이제 구워가지고 먹습니다. 그래서 거기에서 나오는 모유를 아기가 먹으면은요, 설사가 멎거든요. 그래서 그 정도로 북한은 이제 너도 나도 다 응급약으로 마약을 쓰게 돼 있는 거예요. 응급약으로 쓰다 보니까 누구나 할 것 없이 다 이렇게 마약을 다 쓰게 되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북한에서는 어 뭐 이제 뭐 우리 집은 이제 뭐 아편 같은 게 응급약으로는 있다. 근데 우린 이거를 뭐 팔려고 목적으로 둔 건 아니다라고 하면은 웬만하면 눈 감고 넘어가 주는 그런 분위기거든요. 그래서 정말 안타깝죠.